해가 떠야 사는 남자 한국미래에너지 김요한 대표입니다. 상당히 오랜만에 또 영상을 찍습니다. 제가 뭐 이번 달에는 영상을 계속 건너뛰고 했던 적이 몇 번 있는 것 같아가지고 정말 송구스러운 마음이지만, 저도 본업이 있는 사람이고 그 다음에 그 본업을 또 놓칠 수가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계속해서 유튜브 찍는 영상을 시간 자체가 조금 안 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연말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 대규모 프로젝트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진행을 함에 있어 가지고 올해 안에 또 마무리 지어야 되는 일들이 상당히 많다 보니까 계속해서 뭐 사무실에 있는 시간보다 밖에 나가서 돌아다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영상을 계속해서 못 찍었던 그런 상황이 있는데, 그래서 영상 네 개를 한꺼번에 이제 찍고 그 다음에 올해는 또 일단락 시키고요. 그 다음에 내년 또 일월 이일, 일월 삼일 정도 올라가는 또 영상부터 해가지고 또 새롭게 리뉴얼을 하면서 또 영상을 찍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가지고 있고, 관련해서 뭐 직원들하고 대면에서 뭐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여건도 안 돼가지고 계속 뭐 메신저 통해 가지고 이야기를 왔다 갔다 하고 있는 뭐 이 정도의 바쁜 시간을 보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 가지고 영상을 많이 어, 찾아주시고 또 기다려주신 분들에게 정말 죄송한 마음을 가지고 있고요. 앞으로는 좀 영상을 제때제때 제대로 올릴 수 있는 그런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간혹 가다가 영상이 계속 꾸준하게 올라오다가 안 올라오면 또 걱정을 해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영상이 이번에 안 올라왔는데 뭐 대표님 신변에 무슨 문제가 있느냐, 혹시 뭐 어떠한 뭐 건강상의 문제가 있느냐라고 물어보신 분들도 많은데, 생각보다 상당히 바빠요. 바쁘다 보니까 이것저것 해야 될 일도 많은 것 같고 결제도 많이 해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바빠서 못 올리는 거지, 뭐 따로 제가 무슨 몸이 아프다거나 이런 경우는 거의 극히 드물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너무 걱정 안 하셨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렇게 걱정을 해주신 분들 덕분에 제가 이 자리에 있는 거고 이런 영상을 찍을 수 있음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전해드리는 바입니다. 관련해 가지고 어, 영상을 첫 번째 영상을 찍는 그 내용 중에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 있어 가지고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태양광 회사 대표가 말해주는 태양광 이야기 팔십오 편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장기입찰 선정 결과가 안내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영상을 찍는 게 월요일이고 어, 금요일날, 지난주 금요일날 십육일날, 십이월 십육일날 이제 결과가 발표가 됐죠. 오후 세 시에. 그래서 관련해서 어, 이렇게 반전이 있을 수가 있을 것인가 라는 정도의 생각을 가지게끔 그리고 약간 혼란스러울 정도로 지금 장기입찰 선정 결과가 발표가 됐습니다. 그래서 과연 이게 맞는 것인가? 라는 그런 생각도 해보고, 또 어떻게 봐보면 이 안에서도 우리가 희망이라든가 또 앞으로의 방향성을 제시해 줄 수 있는 그 정도의 선정 결과가 아니었나 하는 그런 생각도 해보는 바입니다. 그래서 참 다행스럽게도, 제 예상과는 빗나갔지만 참 다행스럽게도 가격이 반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 가지고 조금 오늘 심도 있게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입찰 결과 하반기 총 팔천사백오 개소에서 약 삼 점 사 기가 정도가 입찰이 진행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일 점 오구 대 일 해가지고 여기서 영 점 오구가 떨어지고 이렇게 선정이 돼 있는 그런 상황인 거고요. 하반기 때는 총 만 삼천칠백오십사 개소, 한 봐보면 약 한 삼십 퍼센트에서 한 사십 퍼센트 그 정도 높은 수준이죠, 상반기 때. 그래서 약 오 기가 정도, 그죠? 오천구십팔 메가 정도가 입찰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이번에 발표된 내용인 거고, 요게 어, 상반기 때 발표된 내용을 비교하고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그래서 상반기 때는 이 점 사구 대 일, 그리고 하반기 때는 일 점 오구 대 일. 그래서 이게 두 개 비교를 해보면 약 일 정도의 차이가 나는 거죠. 그래서 내년 같은 경우에는 아마 상반기, 하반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내년 상반기 같은 경우에는 어, 요 경쟁률보다는 당연히 떨어져야 되는 게 정상적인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 지금 현재 신규 시장 같은 경우가 거의 말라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규 시장, 그러니까 새롭게 발전소들이 건설되는 그 시장 자체가 거의 말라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반기 때 백 킬로미터 미만 물량이 미달됐다라는 것도 제가 말씀을 드렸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런 내용들을 봐주기 위해서는 제 거 영상을 일 편부터 여기 팔십오 편까지 해가지고 쭉 봐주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관련해서 일단 선정 결과부터 한번 봐보죠. 기존 설비 이천이십일 년 장기 입찰 기존 해가지고 백 킬로미터 미만 백사십구 원, 하반기 때 백오십일 원, 약 이 원 정도가 올랐죠. 그러니까 요거는 십만 원대, 그러니까 같이 합쳐가지고 에스엠피도 그렇고 알이씨도 그렇고 해서 뭐 천 킬로미터 기준으로 얘기를 하는 거고요. 우리가 봐보면 그거를 계산하기 쉽게 일 킬로미터 기준으로 얘기를 하면 백사십구 원이다, 백오십일 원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니까, 그래서 관련해서 백사십구 원이었는데 하반기 때 백오십일 원으로 올랐죠. 이런 경우가 없었습니다. 근데 지금 사 년 만에 처음으로 가격이 오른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백 킬로미터에서 오백 킬로미터 미만 백이십구 원, 한 백삼십 원 정도 됐었죠. 하반기 때 백사십삼 원, 어마어마한 차이인 거죠. 그래서 약 십사 원 정도가 차이가 났었다. 그죠?
그러니까 요 금액하고 요 금액하고 비교를 했을 때 약 이십 원 정도 차이가 났는데, 요 금액하고 요 금액하고 차이를 봤을 때 팔 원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났다. 그러면 상당히 어느 정도 수준으로 반등을 했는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거고, 오백에서 일 메가 미만, 그래서 백삼십 원, 일 메가에서 이십 메가 미만 백이십팔 원 이렇게 됐었고, 오백에서 삼 메가 미만 관련해 가지고는 백사십삼 원 하반기 때 이렇게 진행이 됐었다. 상반기 때는 요 구간이 있었는데 하반기 때는 요 구간으로 신설을 해서 새롭게 만들어진 구간입니다. 그래서 백사십삼 원이다. 어, 이렇게 봐보면 상당히 고무적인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왜 이렇게 됐을 수밖에 없느냐, 장기 입찰 관련해 가지고 가격이 왜 이렇게 반등을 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느냐, 제가 유튜브 통해 가지고 이 가격을 반등을 시킨다는 거는 역린을 걸린, 건드리는 거와 비슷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있었겠죠. 에너지관리공단에서도 정부 정책 관련해서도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좀 더 이따가 제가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자, 신규 설비. 신규 설비라고 하면 탄소 등급 쓴 분들 얘기를 하는 겁니다. 탄소 등급 관련해 가지고 백 킬로미터 미만 백오십일 원, 하반기 백오십사 원, 삼 원 정도 차이가 나죠. 그다음 백 킬로미터에서 오백 킬로미터 미만 백삼십사 원, 백삼십구 원, 사 원 정도 차이가 나는 거고요. 요 구간 백삼십육 원, 백삼십칠 원이었는데 신규 요걸로 만들어졌을 때 백사십삼 원이었다 라고 봐보면 가격이 상당히 많이 올라갔다. 그래서 요 금액 지금 차이 나는 거하고 그 다음에 기존 설비하고 차이 나는 거하고 거의 뭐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약 팔 원 정도가 상승을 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어, 이 얘기 앞서 우리가 어, 상한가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 이상은 쓰지 못하게 하는 상한가라는 게 있는데, 그 상한가에 제가 보기에는 내년부터는 근접하게 올라가지 않을 것인가 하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 이유는 당연히 신규, 그러니까 태양광 발전소 자체가 새롭게 나오지 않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상반기보다 하반기 가격이 높다고 무엇을 의미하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당연히 되짚어보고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야 내년에 상반기 때 얼마를 써야 되는가에 대한 예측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존에 계약하신 분들은 가만히 계실 건가요? 그러니까 아까쯤에 말씀드렸다시피 백이십구 원, 백 킬로미터에서 오백 킬로미터 미만 백이십구 원 해가지고 백이십구 원 말고 백이십칠 원 쓰신 분들도 계시고 백이십오 원 쓰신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분들은 가만히 있을 것인가? 왜 가격이 올랐는데? 그죠? 아니, 상한 가격은 계속 매년 계속 떨어지는데 문제는 떨어졌는데 이번에는 백 킬로미터에서 오백 킬로미터 미만 그 구간이 상반기보다 훨씬 더 높은 한 십사 원 정도 차이 난다고 말씀드렸죠. 요 정도 가격으로 올라서 계약을 맺었다? 라고 하면 상당히 억울할 법도 합니다. 근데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태양광 발전소 품귀 현상이 발생을 했습니다. 요거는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더 이상 계속해서 신규 발전소, 지금 짓고 있는 발전소들이 예전부터 막 해가지고 막, 막 백 킬로미터, 이백 킬로미터, 오백 킬로미터 막 이런 애들 막 쏟아져 나오는 물량 뭐 이런 것들을 감당을 할 수 없을 정도의, 그래서 수요와 공급이 맞지 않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지금은 이게 역전이 돼버린 그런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수요하고 공급의 차이가 요게 지금 역전이 돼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장기 입찰 가격도 올라가야 되는 게 정상적인 방법이었고, 그다음에 현물시장 가격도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게 제 생각인 거고요. 그래서 수요와 공급의 차질 문제, 수요와 공급 뭐가 문제냐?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요, 올해까지 해가지고 장기 입찰 관련해가지고 공급 의무 비율이 구 점 오 퍼센트, 뭐 십 퍼센트 내외 정도 됩니다. 근데 내년 같은 경우는 십이 점 오 퍼센트, 십삼 퍼센트 뭐 이 정도 됩니다. 근데 이 그 장기 입찰 관련해가지고 요거를 다 우리가 수용을 해줘야 되는 이런 상황인데, 당연히 현물시장보다 가격이 더, 현물시장이 더 좋아질 수 있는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지금 장기 입찰이 좀 안정적으로 이렇게 가야 되는 이런 상황이 분명히 여기에 스며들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도 해보는 그런 상황인 거고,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신규 발전소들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규 발전소들이 계속해서 나와야 되는 이런 상황인데, 문제는 조례라든가 규제라든가 이런 것들 때문에 발전소들이 계속해서 나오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가격이 반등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저는 해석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장기 입찰만 가격이 오르고 있느냐? 아닙니다. 현물시장도 가격이 조금 조금씩 반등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약간 더딜 뿐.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생각을 해보면 smp가 지금 백삼십구 원 정도 합니다. 오늘 기준으로. 그리고 얼마 전까지 해가지고 백사십구 원까지 올라간, 지금 백오십 원을 육박을 하는 그 정도 수준까지 올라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현물시장 rec 가격이 약 사만 원 정도 미만, 사만 원 미만으로 움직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그 정도 생각을 해보면 거기에 가중치까지 있다라고 해보면 현물시장, 장기 입찰시장 모두 다 지금 해볼 만한 그런 상황이다. 근데 문제는 발전소가 없다. 그게 가장 큰 문제이겠지요. 더욱 혼란스러운 시장. 계속해서 가격이 이렇게 내려갈 줄 알았는데 갑자기 장기 입찰에서 가격이 이렇게 반등을 해버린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상건대 현물시장 같은 경우에는 장기 입찰이 이렇게 가격이 떨어지는 시기에는 계속해서 가격이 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현물시장은 장기 입찰 가격이 이렇게 오르면 당연히 현물시장 가격도 분명히 오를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꼭 우리가 인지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고, 에너지관리공단의 입장, 그러니까 이번에 선정 결과를 발표를 하고 윤 모모 그 에너지관리공단 관계자, 그러니까 소장님이 얘기를 하기를 이공삼공 이천삼십 년 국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 이행 등을 고려해 안정적인 신재생 발전사업 환경을 마련을 위해 경쟁입찰 제도를 개선하겠다. 이 얘기는 어떤 겁니까? 너네들 수익 나게끔 해줄게. 장기 입찰 보면 우리가 수익 나게끔 해줄 테니까 태양광 발전소, 그러니까 신재생 에너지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많이 가져줬으면 좋겠다라는 말과 일맥상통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우리가 지금 발전소를 갖고 있느냐 없느냐가 더 중요한 거지, 지금 현재 장기 입찰 관련해 가지고 가격이 반등을 했고 현물시장 가격이 좋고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현재 발전소가 있느냐 없느냐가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있느냐 없느냐도 중요하지만 그에 앞서서 발전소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더 중요하겠지요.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태양광 시장은 아주 아주 밝은 시장, 레드 오션이 아닌 블루 오션이다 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실질적으로 정부 입장에서 현업을 하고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공청회도 하고 간담회도 하고 뭐 이런 것들을 합니다. 그래서 태양광 관련돼 있는 뭐 단체라든가 협회라든가 이런 사람들 불러다 놓고, 신재생에너지 발전소들이 이렇게 태양광 발전소들이 이렇게 많이 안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 신규 발전소들이 이렇게 많이 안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도대체 뭐가 문제야? 라고 물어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본인들이 더 잘 알고 있겠죠. 정부 규제가 너무 세니까 조례라든가 뭐 이런 것들, 뭐 표준거, 표준거리 뭐 이런 것들 한다고 해놓고 그 다음 얘기도 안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고, 그래서 내년 같은 경우에는 대번역의 시기가 오지 않을까 하는 그런 저는 나름 기대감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근데 문제는 지금 내년 같은 경우에는 중요한 선거가 두 개가 있죠. 대선도 있고 지방선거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정부 입장에서는, 정부에서 일하고 있는 공무원들 입장에서는 지금 현재 기조로 약간은 이렇게 계속 가되 누군가가 바뀌게 되면 그때 뭔가를 또 진행을 한다든지 뭐 어떻게 좀 진행을 한다든지, 그러니까 허니문 기간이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뭐를 해도 다 용서가 되고 기사 뉴스에서는 항상 좋은 얘기만 해주는 뭐 그 기간들, 뭐 요때 뭐 이렇게 진행을 한다거나 이렇게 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음 영상에는 관련해서 정책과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내년 대선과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얘기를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신재생에너지는 꼭 해야 하는 사업이므로 지금이 어쩌면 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다라는 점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현재 현물시장이 됐든 장기 입찰이 됐든 그 역린이라고 표현을 하는 장기 입찰 가격이 반등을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꼭 인지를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떤 분들은 그런 말씀을 합니다. 신규 설비 시장 관련해 가지고 탄소 등급 해가지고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해가지고 가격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근데 죽었다 깨어나도 에너지관리공단에서 오픈을 안 하겠지요. 왜냐하면 그래야 뭐 일 등급 쓰려고 노력도 할 거고 이 등급 쓰려고 노력을 할 거고 뭐 이런 것들이 좀 있다 보니까 그거는 철저하게 어, 엠바고에 묻혀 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좀 투명하게 이렇게 진행을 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좀 그런 것들을 투명하게 공개를 하려고 하면 태양광 발전 사업을 하고 있는 사람들의 힘이 좀 더 커져야 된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지금 태양광 발전소 해가지고 뭐 알이씨를 사고 팔고 하는 그런 사람들 발전소, 그래서 거기에 나오는 그, 어, 어떠한 사업자 수가 약 팔만 칠천 개, 팔만 개가 웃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정도 수준이라고 하면 우리가 어느 정도는 또 어느 기관이라든가 협회라든가 대응을 할 수 있는 어떠한 또 뭔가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해보는 바입니다. 여하튼 그렇고요. 다음 시간에는 대선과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 가지고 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 네 개 찍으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 영상은 꼬박꼬박 꼭 잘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